자, 그럼 이번 시간에는 자, 조립품의 응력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제로 지, 그 제공해드린 레버 에어척이라는 조립품 파일을 여시고요. 자, 이제부터 이제 이걸로 이제 조립품 해석을 실행하게 되는데, 조립품 해석에서는 어떤 것, 어떻게 수행을 하는지 자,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먼저 해석을 해야 될 게 뭘 해석해야 되는지 봅시다. 여기서 이제 부품이 여기서 누락이 되었지만, 이 레버 에어척이 여기서 어떠한 물체를 여기서 이제 찝고, 찝고 나서, 그 다음에 자, 여기 피스톤 실린더가 요 안에 있는 요 실린더, 요게 안쪽으로 이제 공기가 압축돼 가지고, 그럼 요게 빨아들여서 이쪽에 안쪽으로 이동하겠죠. 자, 이동했을 때, 자, 여기서 그 응력 해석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자, 우리가 보도록 합시다. 자, 환경 탭으로 가셔가지고, 환경 탭으로 가셔가지고 응력 해석 명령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시뮬레이션 작성 명령을 클릭하고요. 자, 정적 시뮬레이션 유형은 정적 해석으로 가시고요. 그 다음에 자, 기본 설정으로 해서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. 자, 역시 맨 먼저